아, 잘 먹었다.
뭐가 많다. 빈대떡 먹고 이제 육회는 저쪽 골목 넘어가서 먹었을 거긴 한데 사실 너무 흔들어 버렸고.
네. 와우. 아, 맛있. 김치. 아, 기름장은 육회 시킬 때 나오는 건가? 거겠죠?
노른자 반만 비빌게.
네.
원래 노른자는 또 정석이 반만 비벼줘야지. 계란도 약간 신선해 계란이. 방금 노른자 잡을 뻔했어.
<laughs> 어? 초점 안 맞았는데? 좀 뒤로. 아, 됐다. 노른자 안 묻은 부분으로다가 팁? 어. 고기 같지도 않다. 좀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썸네일 딱. 오케이. 와우. 조졌다. 아, 김 나는 거 봐.
육회 이렇게 빨리 나올 줄 알았으면 그냥 나와버려.
<laughs> 뭐 그냥 나와버리네.
없긴 한데
그렇지. 짠.
바삭바삭해.
아. 와우.
이번에는 간장에다가
윤진 누나가 노른자 톡 영상 어디 갔냐고 그래가지고 아 맞네. <laughs> 막 그런 걸 크게 따지진 않는데 위생적으로도 사실 그렇게 막 그건 하진 않아. 어느 정도 나는 그래도 내가 아 이거 거긴 좀 심했어. <laughs>
양파.
와.
아, 갖다 줬는데 가게로. 형인 것 같은데 <laughs> 뭔가.
난가? 몰라. 아 이제 막 중간 지점이 종로다. 그럼 뭐 여기 한번 찍어. 야 저걸 하는데 와 그냥 15분 만에 한 병 먹어버림.
15분에
그러니까 딱 처음에 이렇게 놓고 이게 욕심이야. 이거를 굳이 아니, 언젠간 먹을 것 같긴, 언젠간 배달 피자 중에 맛있는 집 많아가지고. 근데 페퍼로니 시키잖아.
응.
그러면은 피자가 이렇게 있으면 페퍼로니가 진짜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렇게 아, 우리 또 다 부셔버림.
바쁘시. 아,
네. 딱 두 개 남았어.
오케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맞나?